네, 안녕하세요. 유월 십칠일 수요일 증시 종료 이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청와대에서 이례적인 북한에 대한 강경 발언, 그리고 발언, 그리고 어제 오후였죠. 북한에서 개성에 있던 남측 연락사무소를 폭파하는 이런 어, 좋지 못한 상황이 나타나면서 오늘은 어, 보합세 마감을 했지만 하락 종목이 상승 종목이 많았던 네, 날이었습니다. 어, 미국 선물 자체가 오름과 내림을 반복하면서 지수도 역시 마찬가지로 보합세에서 강보합, 약보합을 왔다 갔다 했는데요. 결국 지수는 상승세 이틀 연속 상승을 마감했지만 하락 종목이 더 많았습니다. 코스피는 전일 대비 삼 포인트, 약 영 점 일사 퍼센트 소폭 오른 이천백사십일 선, 코스닥은 영 점 영이 포인트, 어제와 거의 비슷한 칠백삼십오 선에 보합세 마감했고요. 오늘은 삼성전자 영 점 일구 퍼센트, 에스케이하이닉스 일 점 육사 퍼센트 두 대장주 상승세로 지수는 상승세를 보였으나 에, 마찬가지로 두 시장 모두 하락세 종목이 많았습니다. 또 오늘은 개인 홀로 매수하던 분위기가 시종일관 지속되면서 에, 치고 올라가는 흐름을 에, 버티진 못했고요. 오히려 허-, 청와대에서 발표했던 오전 열한 시를 기점으로 대부분의 업종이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업종별 현황을 보면 일단 오늘은 우주항공 및 국방, 방위산업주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북한의 개성에 있는 연락사무소 파괴, 또 지금 북한에서는 개성과 아, 금강산 일대에 군사를 다시 보낸다고 했고요. 또 예전에 남북협정으로 맺었던 비무장지대 일대에 빠져 있었던 곳에 다시 한번 군대를 투입한다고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오늘 청와대 이례적인 강경 발언에 나섰고요. 어, 국방부에서도 실제 북한이 군사 행동을 할 경우에 대가를 크게 치르게 될 것이라고 발언을 하였습니다. 또 청와대 입장에서는 김여정, 어, 노동당 제일부부장에 대해 담화 자체 무례하고 몰상식하다며 감내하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상당히 이례적 발언을 했고요. 또 김연철 통일부 장관 현재 북한과의 관계 악화를 책임으로 사의를 표명하기도 하면서 오늘 방위산업주가 상당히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외에 식품주 그리고 통신장비 업종과, 어, 증시 상승세 마감하면서 증권주가 그래도 소폭 상승세를 보였지만 대다수 업종 하락세 보였고요. 특히 북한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중국 관련 소비주들, 특히 뭐 화장품주라든지 섬유의복, 호텔 레저, 관광주, 항공주들 대부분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은행주는 여전히 오늘도 좋지 못했네요.
네, 이렇게 업종별 현황을 살펴봤고 이제 오늘 좋았던 종목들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엘지전자였는데요. 전일 대비 사 점 육 퍼센트 상승해서 육만 팔천이백 원 거래 종료했고요. 어제 개인 매수세로 인해 삼 점 육육 퍼센트 상승한 데 이어 이틀 연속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이십 거래일 기준으로 외국인이 십일 일 매수, 최근엔 사 거래일 연속 매도 중인데 기관 어제를 제외하면 십 거래일 연속 매수하면서 이십 거래일 중 십삼 일 매수 상당히 좋았습니다. 엘지전자도 오늘 좋았지만 엘지도 좋았고요. 엘지는 오늘 팔 점 육오 퍼센트 상승해 칠만 구천백 원 마감했고, 제가 관련 기사 하나를 전해드리면 바로 이 내용인데요. 지금 최근 유월 들어오면서 때이른 더위가 지속되는 가운데 이동식 에어컨의 호평이 이어지면서 현재 많은 사람들의, 어, 관심과 또 매수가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 이슈로 오늘 엘지전자 그리고 엘지 모두 좋았었던 모습입니다. 관련해서 하나를 더 말씀드리면 또 가전제품 관련 종목이죠. 롯데하이마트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 오늘 상승세가 상당히 컸어요. 전일 대비 무려 십일 점 육팔 퍼센트 올라 삼만 이천오백 원에 거래 종료했습니다. 이십 거래일 중 외국인이 칠 일, 그리고 기관이 특히 좋습니다. 십오 일 매수고요. 최근 십오 거래일 중에 무려 십이 일 동안 매수했으니까 기관의 강력한 매수세가 있었네요. 삼월 하순부터 상승세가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데 오늘 특히 상승폭이 상당히 셌습니다. 롯데하이마트에 대한 오늘 증권사 리포트를 보시면 일단 이 내용이었는데 가정시장, 가전시장의 업사이클 진입 그리고 점포 정리 등으로 이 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증가할 것이라는 긍정적 내용의 리포트가 오늘 나왔습니다. 예상하고 있는 이 분기 매출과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각각 일 점 오 퍼센트, 삼 퍼센트 증가할 것이라고 보았네요. 네, 이렇게 롯데하이마트가 오늘 괜찮을 것이라는 네, 내용 하나 올려드렸고요. 또 한 가지 더 기사를 말씀드리면 지금 때이른 더위가 지속되고 있으면서 더위에 좀 주목해 볼 만한 종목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본 기사 중에도 롯데하이마트가 들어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제가 언급 많이 드렸던 하이트진로, 네, 테라 맥주의 제가 매출 상승세로 인해서, 어, 일 분기 그리고 이 분기에도 실적이 좋을 것이라는 예측이 있다는 하이트진로, 그리고 두 번째가 바로 이 롯데하이마트고요. 네, 세 번째 종목은 빙그레였습니다. 아, 제과, 아, 빙과류의 해태 제과식품을 인수한 이후로 롯데와 양강구도를 펼치고 있다는 빙그레까지 꼽으면서 더위에 한번 주목해 볼 만한 종목으로도 롯데하이마트가 올라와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라면 관련 종목들이 강세였어요. 그중 하나 삼양식품 보겠습니다. 전일 대비 팔 점 칠삼 퍼센트 올라서 십삼만 칠천 원에 거래 종료했고요. 어제 사 점 일삼 퍼센트 상승세 이어 이틀 연속 상승했습니다. 아, 이거 이십 거래일 기준으로는 외국인이 사 일 매수로 상당히 부진했지만 기관이 최근에 어제까지 구 거래일 연속 매수, 이십 거래일 중 십이 일 매수로 상당히 좋습니다. 삼양식품에 대한 오늘 증권사 리포트와 기사는 제가 이거 하나 보여드리려고 해요. 예, 일 분기 호실적에 이어 이 분기에도 수출 실적이 더욱 증가할 것으로 지금 예측한다는 내용이고요. 어제 관세청 자료에 보니까 올해 사월, 오월 두 달간의 라면 수출 실적이 전년 동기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다고 하고, 삼양식품 자체가 국내 라면 총 수출량의 무려 반 가까운 사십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분기의 실적도 좋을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예, 삼양식품의 수급 차트 지금 제가 보여드렸고요. 삼양식품과 같이 오늘 언급드리고 싶은 종목은 바로 농심입니다. 농심 전일 대비 오 점 사구 퍼센트 올라 삼십칠만 오천 원 거래 종료하면서 사 거래일 연속 상승세입니다. 마찬가지로 기관이 최근에 연속해서 매수 중이고요. 오십이 주 최고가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농심, 삼양식품 같은 경우에는 언택트, 즉 이 코로나 관련해서도 외출을 꺼리시는 분들이 많이 살 수 있는 종목에도 속해 있고요. 또 하나는 지금 남북 간의 경색 관계가 만약에 지속된다면 어, 또 비상식량으로도 할 수 있다는 어떤 이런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어서 두 종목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리고 오늘 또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종목은 통신장비 업종이 제가 강세를 보였다고 했는데 바로 에이스테크 한번 들어볼게요. 전일 대비 십 점 일사 퍼센트 큰 상승세로 구천백이십 원에 거래 종료하면서 어제 이어 이 거래일 연속 상승했습니다. 사실 에이스테크는 최근에 조금 부진했고요. 에이스테크 외에도 통신장비 업종들이 최근 들어 관심을 좀 받지 못하면서 약보합이나 하락세 또는 횡보세를 지속하고 있었는데 오늘 상당히 좋았습니다. 오늘 통신장비 업종이 강했던 이유는 네, 바로 어, 미국과 연관이 돼 있을 것 같아요. 블룸버그 통신보도로 따랐던 통신장비 관련 종목 업, 어, 소식을 들으면 미국 행정부에서 현재 일조 달러 약 천이백조 원 한화 규모의 인프라 투자를 지금 계획 중이라고 하는데, 뭐 일반적인 건설 관련한 전통적인 어떤 건설주 외에도 이 파이브지를 포함한 인프라 구축 사업이 현재 여기에 포함되어 있다고 해서 오늘 통신장비 업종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에이스테크 관련해서는 가장 최근 증권사 리포트와 기사가 어제자였었고요. 예, 전환 우선주 이백오십억 발행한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아, 파이브지 이동통신 인프라 투자 실적 성장이 예상되는 가운데 베트남 법인의 생산량을 늘리기 위해서 전환 우선주 발행하기로 했다는 소식이 들리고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어제자 기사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요. 네, 백오십억 규모 같은 이유로 유상증자까지 결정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오늘 에이스테크 외에도 뭐 통신장비 업종들이 대부분 좋았고요. 프로그램 내에서 쌍끌이 매수로 종료했던 종목들로는 뭐 인텔리안테크, 제가 지금 수급 차트 보여드립니다. 오 퍼센트 상승해서 이만 오천이백 원, 서진시스템 육 점 칠구 퍼센트 상승해서 이만 오천구백오십 원, 그리고 케이엠더블유 전일 대비 삼 점 이 퍼센트 상승해 육만 사백 원에 거래 종료하는 등 통신장비 업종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여드리면 천보 한번 언급드릴게요. 전기자동차 이차전지 관련주죠. 오늘 전일 대비 육 점 사사 퍼센트 올라 구만 칠천오백 원에 거래 종료해서 역시 이 거래일 연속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천보는 이십 거래일 기준으로 외국인이 십일 일, 기관 팔 일 매수 중이고요. 오늘 증권사 리포트 나왔는데 비교적 좋았네요. 어, 설비 증설 효과가 본격화가 될 예정으로 예, 실적 자체가 올라갈 것이라는 긍정적 내용이 있습니다. 아, 근데 이 분기 현재 매출과 영업이익은 괜찮을 것 같은데요. 어, 전년 동기 대비 매출 같은 경우는 십육 퍼센트 늘 삼백팔십구억을 예상하지만 영업이익 자체는 조금 줄어들 것으로 예상한다는 칠 퍼센트 감소 예상치를 내놓은 증권사 리포트입니다. 아, 지금 설비 투자를 했지만 이익률 자체는 조금 낮을 것이라는 내용도 있으니까 거래하시는데 꼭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천보 외에도 오늘, 어, 뭐 에코프로비엠 관련 종목이죠. 전일 대비 십일 점 사오 퍼센트 올라 십삼만 삼천삼백 원에 거래 종료했고요. 마찬가지로 포스코케미칼도 사 점 팔 퍼센트 상승세 칠만 이천백 원 종료하는 등 이차전지 관련주도 오늘 나쁘지 않았습니다. 반면 오늘 좋지 않았던 종목 하나 들어볼게요. 네, 뭐 아난티 들어보려고 합니다. 대표적인 대북주 중 하나죠. 어제보다 구 점 팔삼 퍼센트 내린 팔천오백삼십 원에 거래 종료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오후 두 시 넘어서 통일부 기, 어, 김연철 장관 발언, 어, 제진과 강릉을 잇는 철도 노선 작업을 계속하겠다라는 발언 때문에 구 퍼센트 가까운 상승세를 보였지만 오늘 북한의 남북 연락사무소 폭파 상황, 그리고 또 이어지는 남한 청와대 국방부의 강경 발언에 힘입어 오늘 십 퍼센트 가까운 급락세를 보였습니다. 네, 뭐 이외에도 대아 티아이라든지 또 현대로템, 경농, 조비, 뭐 남북 관련, 경협 관련주 대부분은 오늘 하락세를 보였다는 점 특징입니다. 네, 오늘 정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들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